안녕하세요. 저는 Roadgram이라는 프로젝트의 발표를 맡게 된 MadCode 팀의 정권진이라고 합니다. 발표는 처음으로 서비스 소개, 사용 stack 소개, 팀원 소개, 주요 기능 시연, 큐 앤 에이의 순서로 진행되겠습니다. 저희 Roadgram이라는 서비스는 여행이나 데이트 등의 코스를 짤 때 어려움을 해결하고자 만들어졌습니다. <coughs> 다른 사람들이 다녀와 본 좋은 코스를 쉽게 찾아볼 수 있고 또한 자신의 하루 발자취를 공유할 수 있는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입니다. 보통의 에스엔에스처럼 일상에 대한 공유와 소통이라는 장점과 트리플이라는 서비스에 자신이 찾는 코스를 보여줄 수 있다는 장점을 융합한 서비스를 만들고자 했습니다. 저희 서비스의 핵심 기능을 설명드리면 첫 번째로 코스를 공유하는 기능입니다. 지도에서 원하는 장소들을 검색하고 선택해 코스를 만들고 거기에 본인의 사진과 글 그리고 여러 가지 태그들을 더해서 저장하고 공유할 수 있습니다. 또 저희 서비스는 사용자 간에 언제든 원하는 사람을 팔로우하고 그 사람들의 게시물들만 모아볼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태그들을 검색해 사용자가 원하는 게시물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저희 프로젝트에서 사용한 stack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개발 단계에서 에러 handling의 편의성을 좀 높이기 위한 TypeScript를 사용해 개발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frontend에서는 React를 기반으로 좀 복잡한 구조에서 좀 수월한 상태 관리를 위한 Redux Toolkit, 또 씨에스에스를 좀 더 다양한 기능과 알기 쉽게 작성하기 위한 SASS, 서버 간의 통신을 위한 Axios 등을 사용했습니다. Backend에서는 체계적인 개발을 위한 Nest.js framework를 기반으로 데이터베이스 접근을 쉽게 하기 위한 TypeORM, 보안을 위해 제이더블유티, bcrypt 등을 사용했습니다. 배포 단계에서는 Route 오십삼을 기본으로 클라이언트에서는 에스쓰리, 서버에서, 서버에서는 알디에스, 이씨투를 이용하고 코드 파이프라인을 통해 배포를 자동화했습니다. 다음으로 저희 프로젝트 팀원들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는 프로젝트에서 팀장을 맡음과 동시에 full stack 개발자로서 참여한 정권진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frontend 개발자로 참여한 박종범님, full stack 개발자로 참여한 백민기님, 마찬가지로 full stack 개발자로 참여한 한주영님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저희 서비스 기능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회원가입 기능인데요. 여기서 닉네임과 이메일에 대한 중복 검사와 이 비밀번호에 대한 유효성을 검사합니다.
다음으로 로그인 및 로그아웃 기능입니다. 저희 서비스는 일반 로그인뿐만 아니라 카카오 소셜 로그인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 이 소셜 로그인하는 유저는 이제 기존의 회원가입 과정을 거치지 않고 자동으로 회원가입이 되게 됩니다. 게시물 작성 페이지는 총 두 페이지로 구성됩니다. 그 중에 지금 보시는 화면은 첫 번째 페이지로서 경로를 등록하는 부분으로 카카오맵을 이용해서 구현됐고, 이 원하는 장소를 검색하고 장소 추가 버튼을 눌러 경로에 추가합니다. 또 지도에 그 순서에 따른 경로가 표시되게 됩니다. 또한 이 경로의 순서를 드래그로 변경하고 삭제 버튼을 눌러서 경로에서 제외시킬 수 있습니다. 여기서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게시물의 내용을 작성할 수 있는 페이지로 연결되게 됩니다. 이 게시물 작성 두 번째 페이지에서는 게시물에 태그를 추가하고 또 본문을 작성하고 각 장소에 대한 사진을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또 그중 이미지 하나를 선택해서 자신의 게시물의 썸네일로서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게 작성된 게시물에 댓글을 작성하고 또 댓글을 작성한 유저에게는 본인이 작성한 댓글에만 보이는 삭제 버튼을 클릭함으로써 댓글을 삭제할 수 있습니다. 또 게시물에 하트 버튼을 눌러서 좋아요 혹은 그에 대한 취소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본인이 작성한 게시물 페이지에서 게시물을 수정 또는 삭제할 수 있습니다. 게시물을 수정하는 경우 작성했던 태그와 본문에 한해서만 수정이 가능하도록 만들었습니다. 본인의 프로필 페이지에서 정보 수정 페이지에 들어가 뭐 프로필 사진, 닉네임, 상태 메시지, 비밀번호를 수정할 수가 있고 또 회원 탈퇴 또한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비밀번호에 대한 유효성 검사도 진행을 하게 됩니다. 팔로워, 팔로잉 명수가 적힌 부분을 누르면 본인의 프로필 페이지에 한해서만 팔로워, 팔로잉 목록을 조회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유저의 프로필 페이지에 접속했을 시 그 유저를 팔로우 혹은 unfollow해서 본인 피드에 해당 유저의 게시물이 보이게 하거나 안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또 메인 페이지, 검색 페이지, 유저의 프로필 페이지, 댓글, 팔로우 목록 등 스크롤이 적용되어 생길 수 있는 부분은 모두 무한 스크롤을 적용해서 제일 끝으로 스크롤을 내리면 자동으로 다음 게시물을 보여줍니다. 또 검색바에서 태그를 검색해가지고 그 태그를 가지고 있는 게시물을 모두 검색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저희 프로젝트에 대해 궁금해하실 만한 질문들을 미리 추려봤습니다. 그리고 팀원분들이 돌아가면서 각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으로 프로젝트의 full stack 개발자가 세 명인 점이 특이한데 어떤 방식으로 업무를 계획하고 진행하셨나요? 이 질문에 대해 답변드리면 저희 프로젝트가 full stack 개발자가 세 명이 된 부분은 처음에 backend 포지션을 원했던 팀원이 세 명 있었고 또 새로운 stack을 사용해보는 것에 대한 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세 명 모두 서버에, 서버 개발에 기여하는 부분을 만들고자 서버 개발과 클라이언트 개발을 병행하기로 합의했습니다. 그에 따른 계획으로 프로젝트 초반에 세 명 모두 서버 개발에 투입되어 빠른 시간 안에 마무리를 하고 front 개발자 한 분이 클라이언트 개발 환경 구축을 마치고 모든 팀원이 업무 소요가 많은 클라이언트 개발에 투입되는 방식을 생각했습니다. 또 프로젝트도 계획에 따라 이와 같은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다음은 종범님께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프로젝트에서 Redux Toolkit과 에스에이에스에스를 사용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네, 프로젝트 시작 단계에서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폴더를 구성하고 어떻게 하면 코드를 깔끔하게 작성할 수 있을까에 대해 고민하였고, 그러던 중 폴더 구성이 심플하고 코드 작성이 깔끔한 프로젝트를 발견했는데 자세히 확인해 보니 그 프로젝트가 Redux Toolkit과 에스에이에스에스를 사용하고 있었고, 제가 Redux Toolkit과 에스에이에스에스를 사용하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각 stack의 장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Redux Toolkit의 경우 Create Slice라는 기능을 사용하면 action type, action creator, reducer를 한 번에 만들 수 있어서 코드와 폴더 구성을 훨씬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SASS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편의 기능을 제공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변수 선언 기능과 mixin, include query 기능으로 컬러와 스타일을 미리 지정해 놓고 사용하면 나중에 디자인이 수정돼서 컬러 코드와 스타일을 변경할 때 변수 선언부만 수정하면 돼서 편리하게 작업할 수 있고 유지 보수성이 뛰어납니다. 위와 같은 이유로 Redux Toolkit과 에스에이에스에스를 적용하게 되었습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으로는 주영님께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프로젝트에서 아쉬웠던 부분이 있나요?
네, 아쉬웠던 점은 그 저희가 피드백으로 받기도 했고 내부적으로 의견이 일치했던 부분이 주 핵심적인 기능을 추가하는 것입니다. 그 중에 하나는 경로에 대한 거리를 계산해서 보여주는 것입니다. 현재 저희가 카카오맵 에이피아이를 통해 구현한 기능은 검색, 마커, custom overlay 등 일부분입니다. 사용자에게 더 나은 경험과 이점을 주기 위해서는 거리 계산 등 알고리즘을 활용한 서비스가 필요하다고 생각되었습니다.
또 하나는 인기 키워드 추천 시스템을 구현하는 것입니다. 현재 저희 서비스는 태그 기반의 검색은 이미 구현된 상태이고, 이후 추천 시스템을 구현한다면 초기 이용자에게 인기 있는 지역과 경로를 보여줄 수 있어 서비스 접근성을 향상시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은 민기님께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 refactoring에 대한 앞으로의 계획이 있나요?
네, 코드스테이츠 일층이 끝나면 잔존하는 에러 handling과 클라이언트 씨에스에스 보완, 코드 refactoring, 그리고 Advanced Nightmare 개발 순으로 진행할 계획입니다. 먼저 현재까지 구현이 완료된 부분에 대한 에러 handling과 씨에스에스 및 반응형 웹 보완을 가장 먼저 하려고 합니다. 배포 완료 후에도 계속해서 발견되는 에러들과 반응형 웹에 의한 component 충돌을 끝까지 handling해서 구현된 서비스 기능은 완성도 높게 작동하도록 보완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에러 handling이 끝나고 나면 서버 에이피아이를 구현했던 코드 refactoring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예를 들어 backend 개발에 참여한 팀원들이 각자 생성해서 서로 중복된 method들을 하나로 통일한다거나 총 좋아요 수나 댓글 수와 같이 해당 entity에서 직접 계산해 도출할 수 있는 데이터들은 따로 column으로 관리하지 않도록 refactor, refactoring을 통해 데이터 불일치에 대한 에러를 미리 방지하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스알 단계에서 기획했던 사항들을 다시 되짚어보면서 팀원들과 Advanced와 Nightmare에 해당하는 부분을 어떻게 개발할지 논의하고 향후 개발 계획을 세우고자 합니다. 추가 social 로그인이나 이메일 인증, 실시간 채팅 등 완벽한 소셜 네트워크에 다가갈 수 있게 개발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상으로 MadCode 팀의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